안녕하세요. 초중고 자녀교육과 고삼 엄마 입시 경험, 경험담을 나누고 있는 하쌤엄마티비의 하쌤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제부터 주말 내내 봄비가 계속 주룩주룩 내려서 창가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 오늘 주제는 평생 기초체력 우리 아이 운동의 맛을 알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우리 아이의 건강이지요. 아이가 건강하려면 우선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어야겠지요. 저희 아이가 작년에 고삼이었는데요. 저희 아이를 보니까 하루에 거의 여섯 시간 정도 잠을 자고 하루 종일 앉아서 공부를 하는데 체력이 정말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저희 아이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감기 한번 걸리지 않고 아팠던 적이 거의 없어요. 고삼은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서 많은 아이들이 병원 신세를 지기도 하거든요. 스트레스성 위염으로 응급실에 실려가기도 하고 스트레스 때문에 병원에 입원까지 하는 아이들도 보았어요. 제 친구 딸은 몸이 아파서 수능 전날까지 병원에서 링거를 맞고 오기도 했고요. 저희 아이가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건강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 하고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그 비결을 저는 저희 아이가 어린 시절에 꾸준히 해온 운동에서 그 해답을 찾았어요. 저희 아이는 운동을 좋아하는 엄마 영향으로 어린 시절부터 꾸준히 운동을 해왔어요. 운동 좋아하는 저는 집안에서 놀아주기보다는 집 밖 놀이터에서 놀아주는 게 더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에게 이것저것 운동을 많이 경험하게 해주었어요. 혹시 시청자분들께 참고가 될까 하여 저희 아이가 경험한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저희 아이는 뭘 잘 모르는 초보 엄마 때문에 네 살 때부터 태권도를 경험했어요. 좀 씩씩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태권도를 보냈는데 너무 이른 나이에 보내서 아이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보내서인지 태권도는 우리 아이와 잘 맞지 않았어요. 아이가 태권도를 싫어해서 얼마 다니지 않고 그만두겠다고 하더라고요. 태권도장에 가면 우리 아이 뭐 줄넘기도 알려주고 인성교육도 시켜주시고 해서 참 좋았던 거, 조, 좋, 좋은 것 같은데 저희 집 아이 둘은 둘 다 태권도가 재미없다며 싫다고 하더라고요. 그 덕분에 저는 아이마다 맞는 운동이 따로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 다음 아이가 일곱 살 때에는 두발 자전거 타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동네 일곱 살 친구들이 두발 자전거를 타고 아파트 놀이터를 깜깜한 저녁이 될 때까지 휘젓고 다녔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저희 아이는 인라인 스케이트 타는 것을 좋아해서 인근의 체육공원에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좀 탔는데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인라인 스케이트 대회에 나가기도 했어요. 그런 도전 정신은 어디서 나오는지 무식하다면 용감하다고 하나요? 인라인 스케이트 대회에 나갔는데 대부분 아이들은 정식으로 인라인 스케이트를 배웠는지 딱 달라붙는 그런 선수복을 입고 나왔더라고요. 저희 아이는 그냥 평소에 입던 추리닝을 입고 나갔거든요. 그 대회가 인상 깊게 기억이 남네요. 그리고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그룹으로 만들어서 축구를 하기도 했고, 여름방학에는 여름 특강을 이용해서 생존 수영을, 겨울방학에는 도전운동인 스키를 배우게 했어요. 그룹으로 배운 축구는 저희 둘째 아이가 일곱 살 때 시작해서 사 학년까지 했는데 아이들과 같이 함께하는 운동은 아이가 그 속에서 배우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사회성을 기르기도 하고 책임감을 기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축구에서 저희 둘째 아이 포지션은 수비형 미드필더였는데 축구 경기에서 구, 축구 경기에 제가 구경을 가면 저희 아이는 항상 수비만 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 공격수는 골을 잘 넣어서 스포트라이트를 맡고 있는데 처음엔 좀 속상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이에게 넌지시 물어보기도 했어요. 어, 수비형 미드필더 포지션이긴 하지만 너도 기회가 되면 공을 몰고 가서 공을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아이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엄마, 축구는 팀플레이라고요. 제가 수비를 하지 않고 골 넣는 것에 욕심을 내서 제 위치를 지키지 않으면 저희 팀이 골을 다 먹힌다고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그때 얼마나, 어, 얼굴이, 아, 진짜 낯이 부끄럽던지요. 제가 망치로 제 머리를 한 대 두들겨 맞은 것 같았어요. 아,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아이한테. 아이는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자신의 역할에 책임을 다하는 책임감을 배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저희 큰아이가 오 학년, 육 학년이 되면서 그룹 축구 대신에 방과 후 농구와 방과 후 배드민턴을 시키기도 했는데 저희 큰아이는 이렇게 안경을 써서 불편했는지 농구가 싫었다고 하네요. 엄마의 강요로 어쩔 수 없이 하긴 했는데 정말 하기 싫었대요. 저희 남편이 농구 시합을 구경 간 적이 있었는데 저희 아이가 농구를 그렇게 못하더라고 하더라고요. 미숙한 엄마는 아이가 싫어하면 시키지 말아야 한다는 걸 모르고 있었고 농구를 하면 성장판이 자극되어 키가 큰다더라 카더라 통신을 맹신하고 있었던 거지요.
그래도 어찌됐든 이것저것 운동을 경험해서 그런지 저희 아이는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키가 쭉쭉 크기 시작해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키가 컸어요. 어, 특별히 아이가 먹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 이렇게 키가 쑥쑥 큰 것을 보면 운동의 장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의 장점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어, 첫째, 운동을 좀 잘하면 아이의 몸이 건강해져서 기초 체력이 좋아져서 아이가 고삼 때 체력에서 밀리지 않아요. 키가 쑥쑥 잘 크는 건 덤이고요. 둘째, 아이가 축구 같은 그룹 운동 활동을 통해서 여러 사람과 어울리는 사회성과 책임감, 리더십을 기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대학교에서 아이를 뽑아갈 때 운동 경험을 높게 평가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셋째, 운동은 사람들에게 뇌 혈류량을 높여서 뇌 산소 공급을 해주니까 공부나 정신노동을 할 때 효율성을 높여줘요. 그래서 유명한 그 수필가 무라카미 하루키처럼 머리를 많이 쓰는 작가들은 달리기와 같은 그런 운동을 꼭 하루 일과에 꼭 넣어놓나 봐요. 넷째, 운동은 스트레스를 날려주고 행복감을 느끼게 해줘요. 운동을 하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그 도파민 호르몬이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죠. 우리가 왜 기분이 이렇게 좀 찌뿌둥할 때 땀을 쫙 흘리는 운동을 하면 굉장히 기분이 상쾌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잖아요. 어, 저도 운동을 되게 좋아하고 제가 운동하는 이유 중에 이 네 번째 이유가 굉장히 커요. 저도 저희 둘째 아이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공부 독립을 하자마자 제가 가장 먼저 시작한 게 운동이었어요. 평일 저녁의 매일매일 운동은 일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날려주고 행복감을 느끼게 해줘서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어요. 다섯째는 운동을 잘하면 어떤 일이든 자신감이 생겨요. 학교에서는 공부와 상관없이 운동 잘하는 아이가 인기가 좋아요. 운동 잘하는 아이와 같은 팀이 되, 되고 싶어하고 운동 잘하는 아이는 에너지가 넘치고 체육 시간에 주목을 받죠. 그럼으로써 아이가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자, 그럼 이렇게 좋은 운동의 맛을 우리 아이에게 어떻게 알려줄 수 있을까요? 제가 추천해드린 방법은 바로 가족과 함께 운동하기입니다. 저희 가족은 시간이 날 때마다 여러 가지 운동을 함께 했어요. 어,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제가 운동을 많이 좋아하는 편이고 남편은 운동을 그닥 좋아하지 않는 편이었어요. 그래도 여름방학 때는 수영장이나 워터파크를 함께 가서 수영도 같이 하고 놀았고, 겨울방학에는 스키장에 가서 함께 스키를 타기도 했고, 그리고 주말에는 온 가족이 배드민턴을 함께 치기도 했어요.
배드민턴은 특히 우리 둘째 아이가 그렇게 좋아했는데 어, 그 야외보다는 자치구에서 운영하는 배드민턴 체육관을 이용했어요. 그리고 가끔 날씨가 아주 좋은 날에는 온 가족이 도시락을 싸들고 자전거 하이킹을 가기도 했어요. 저희 집은 중랑천에서 가까워서 주로 서울숲이나 북서울 꿈의 숲 이런 곳까지 온 가족이 자전거를 타고 다녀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저희 집은 자전거가 네 대가 있답니다. 차는 한 대밖에 없는데요. <laughs> 이렇게 우리 아이가 운동의 맛을 알게 하려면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을 같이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추천하는 것에는 둘레길 산책이나 동네 뒷산 산책하기, 자전거 함께 타기, 배드민턴 함께 치기, 방학하면 수영장이나 워터파크 함께 가서 놀기 등을 추천드려요. 지금은 코로나십구 상황이라 쉽지는 않겠지만 그렇다고 마냥 집에만 있으면 우리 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은 확진 비만자가 될 거예요. 지금 상황은 힘들지만 그래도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족이 운동을 함께 한다면 아이가 반드시 운동의 맛을 알게 될 것이라고 생각해요. 가족이 함께하는 운동은 가족과 소중한 추억도 생기고 더불어 끈끈한 가족애도 생기고 온 가족 건강도 챙길 수 있고 고삼까지 우리 아이 평생 가는 기초 체력이 되어줄 거예요. 운동의 맛을 알게 되면 평생 운동을 취미로 하게 될 거고요. 이번 주말에는 우리 아이와 함께 운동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궁금한 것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